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단기 금리에 비해 장기 금리가 오르지 않으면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으로 난리를 쳤던 시장이 이제는 장기 금리가 너무 빨리 오른다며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사월 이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이 점 팔 퍼센트를 넘어 삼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잦아들며 이 점 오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로써 한때 역전되었던 장단기 금리차는 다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벌어지며 경기 침체 신호가 아닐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장단기 금리가 단기적으로 소프트하게 역전되었던 경우에는 경기 침체 신호로 보기 어렵다는 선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장단기 금리차의 회복은 경기 예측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걱정 많고 불만 많은 시장은 이제 새로운 걱정거리로 다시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너무 오르고 있다는 걱정인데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일반적으로 명목금리의 역할을 하고요. 이 명목금리가 상승하면 주식에 악영향을 미치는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껏 여러 차례에 걸쳐 설명드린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론적인 내용들은 이 영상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미국의 대표 주식이자 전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애플을 예로 들어서 국채 수익률 상승이 주가에 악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는 것은 물가가 오르고 이에 따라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릴 것으로 시장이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금리와 물가가 오르면 기업은 비용이 증가하는데요. 우선 비즈니스를 위해 빌려야 하는 차입금에 대한 이자가 상승하면서 금융지출이 증가하고 물가가 상승하면서 원자재와 인건비 등의 변동비가 상승합니다. 비용이 증가하면 수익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만 애플처럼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기업이라면 아이폰의 가격을 올려서 떨어진 이익을 만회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훌륭한 기업들은 대부분 물가와 금리가 올라도 비슷한 현금 흐름을 계속 창출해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낸 현금 흐름에 대한 평가가 하락한다는 건데요. 기업의 목표 주가라는 건 대부분 미래의 특정 시점에 대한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애플이 이천이십오 년에 사천육백억 달러의 매출을 발생시키고 이를 통해 천이백억 달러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결과적으로 칠 달러 삼십이 센트의 주당 순이익을 만들어낼 것이라 예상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때 애플의 피이알을 최근 애플 주식의 평균 피이알인 삼십 정도로 가정하면 이천이십오 년 애플의 목표 주가는 이백이십 달러가 됩니다. 그럼 이 이백이십 달러라는 이천이십오 년의 가격을 현재 가치에 맞게 환산하면 목표 주가가 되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목표 주가는 일 년 정도 앞을 내다보고 설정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삼 년 정도를 역으로 환산해 오면 되겠습니다.
이때 적용하는 환산율은 일반적으로 무위험 이익률 더하기 리스크 프리미엄을 사용하는데요. 무위험 이익률은 명목금리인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리스크 프리미엄은 가중평균 자본비용 또는 요구 수익률 또는 자본자산 가격 결정 모형 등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긴 하는데, 저는 가장 심플하게 내가 투자하려는 그 자산에 연평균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요구하느냐, 여기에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뺀 것을 리스크 프리미엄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수익률인 십 퍼센트보다 약간 높은 수준의 십이 퍼센트를 설정한다고 가정하고, 향후 삼 년간의 평균 물가 상승률이 육 퍼센트 정도라고 가정하면 환산율의 계산식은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면 이 명목금리 부분이 증가하게 되면서 환산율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 목표 주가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럼 국채 수익률이 이 퍼센트일 때와 사 퍼센트가 될 때의 목표 가격이 어떻게 달라진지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이 퍼센트일 때 환산율은 팔 퍼센트가 되니 삼 년간 팔 퍼센트 역복리로 계산하면 목표 주가는 백칠십사 달러가 됩니다. 반면 국채 수익률이 사 퍼센트로 증가하게 되면 환산율은 십 퍼센트가 되고, 이걸 삼 년간 역복리로 계산하면 목표 주가는 백육십오 달러로 국채 수익률이 이 퍼센트일 때에 비해 하락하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듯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계산식은 분석가마다 선호하는 방법이 모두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정답은 없습니다만, 그 어떤 분석 방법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무위험 이익률, 그러니까 국채 수익률은 가격 환산식의 필수 요소가 되고요. 이 국채 수익률이 증가하면 환산율, 그러니까 역복리율이 증가하면서 현재 가치는 낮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현존하는 거의 모든 주가 valuation 방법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도 당분간 국채 수익률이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는 점입니다. 삼월 미국 소비자 물가는 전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연준이 향후 금리를 큰 폭으로 올려갈 가능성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는 국채 수익률도 따라서 오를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주식의 valuation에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현재 대부분의 기관들은 이미 삼 퍼센트 정도의 국채 수익률은 감안해 두고 주가 valuation을 했을 것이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극단적으로 상승해서 사 퍼센트 정도까지 넘어가는 상황이 오지만 않는다면 주가에 미치는 영향도 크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계산은 기업의 현금 흐름이 동일하다는 전제하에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서 가격을 더욱 공격적으로 올려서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쟁력이 강한 기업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결론은 이렇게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기에야말로 강력한 경쟁력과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늘어나는 비용에 맞춰 가격을 올리면서도 쉐어를 유지할 수 있는 기업에만 투자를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전 세계 투자자의 돈은 시장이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 미국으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의 선도적 기업의 매력은 이러한 시기에 오히려 상승합니다. 금리 인상기에 미국 주식시장이 백 퍼센트 확률로 상승했었다는 게 이 모든 내용을 증명해주는 역사적 사실이죠. 결과적으로 투자자가 걱정할 것은 시장이 아니라 내가 투자하는 기업으로 다시 귀결됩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해당 비즈니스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